민주당 경선이 예정된 지역에서 준비중인 후보들은 저마다 공정 경쟁과 투명한 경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완주와 무주, 진안에서는 현역에 도전장을 내민 김정호 예비후보가, 전주병에서는 리턴매치로 과열 분위기를 의식한 김성주 의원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전주병에서 민주당 경선을 준비중인 김성주 의원이 자신에 대한 도 넘은 마타도어에 대해 작정하고 비판했습니다. 왜곡된 자신의 정보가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악의적으로 유포되고 있다는 점에 분개했습니다. 더불어 전북 국회의석수 열 석 사수와 관련해서도 비판을 위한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본질을 덮은 채 마치 자신이 국회의석수 사수를 반대했던 것처럼 호도한다고 꼬집었습니다.
각 당을 대표하는 의원들이 합의에 의해서 통과를 하더라도 자기 불만의 의사표시를 하는 일환으로 이해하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완주와 무주 진안에서 역시 경선 후보에 압축된 김정호 예비후보도 현역 의원의 줄세우기 또 갑질 정치를 우려했습니다. 선거운동 현장에서 또 지역 정치권에서 그 우려가 현실로 나타난다고 지적했습니다.
소위 선출직이라는 사람들이 그런 경향들이 좀 보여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분들도 어, 같은 국민의 대표인데 어, 우리 그 의사에 반해서 어, 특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국민의 지지와 반하게 의사에 반하게 행동한다는 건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아서.
그러면서 공정한 경쟁을 주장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민주당은 전주갑에서는 김윤덕 의원을 단수 공천했습니다. 전주을은 지난 휴일부터 경선이 진행됐고 전주병과 완주, 진안, 무주는 다음 주 초에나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선이 사실상 당선이라는 등식이 성립되는 지역이니만큼 후보 간 경쟁이 과열되는 양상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